이제는 프리미엄 없이 거래할 수 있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신축 아파트가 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이너스 P 매물도 등장 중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부터 지방까지 피거래 가능한 신축 팔십사 제곱미터 단지 다섯 곳을 단지별로 하나씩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서울 강동구 더샵 강동센트럴시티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이며 거래가액은 약 십오억 일천입니다. 특이사항 급매, P 오천, 로얄층, 남향, 천호역세권, 천호역 도보권 입지로 더샵 브랜드입니다. 현재 오천에서 일억 프리미엄 단지지만 급매로 가격 조정 가능. 이. 서울 도봉구 도봉 금호 어울림 리버파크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가액 약 구억 일천. 특이사항 급매 마피, 신축, 시스템 에어컨, 도봉역세권. 요약 마이너스 사천만원 단지 등장. 실거주 목적의 입주자에게는 신축 프리미엄을 사실상 거저 얻는 셈입니다. 삼. 대구 남구 e편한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가액 약 오억 오천. 특이사항 P 삼천의 거래, 명덕역 인근 브랜드 신축, 대구 도심권 내 브랜드 신축 단지로 핵심 상권과 맞닿아 있어 생활 인프라 뛰어납니다. 사. 전북 군산 e편한세상 군산 디오션루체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가액 약 삼억 오천. 특이사항 신축 마피 거래, 군산 조망형 단지 대단지 프리미엄, 조망형 신축 아파트로 지역 내 최고 수준 커뮤니티와 브랜드 선호도 보유. 오. 서울 강동구 e편한세상 강동 프레스티지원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가액 최고가 매물 기준 약 십구 점 육억 수준. 고급형 복층 신축으로 투자보다는 실거주 목적 강함. 월세형 구조로 수익형 전환 가능. 마무리 멘트. 오늘 보신 단지들은 모두 신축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피거래 가능 조건을 만족하는 엄선된 매물입니다. 특히 무피마피 매물은 타이밍 싸움이니 하루만 늦어도 사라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또는 소형 분양권 중심으로 무피 단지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더 많은 실전 부동산 매물 정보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 앞으로도 매주 정확한 시장 흐름과 함께 경매 분양권 투자 인사이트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무료 경매 물건과 분양권 정보 등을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꼭 눌러주세요.